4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중간중간에 슈팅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오늘 이제 에어게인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슈팅이 계속 나왔죠. 저는 중간에 여기서 치고 오를 때 여기서 한번 먹고, 내렸을 때 한번 먹고, 여기서 한번 먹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7, 8%씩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을 했죠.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뭐 아직까지 이제 슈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중간 기술적 반등을 해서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뒷부분은 만약 여기서 뭐 매매를 하셔서 수익 버신 분들은 모험을 할 필요는 없는 거고, 계속 뭐 지켜만 보면서 뭐 안 하셨던 분들은 근데 이제 시간대 감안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대는 좀 들어가기는 좀 갑니다. 빠져서 더 올라가면 그때는 좀 시간에 맞춰 가지고 8시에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물론 여기서 슈팅 나서 여기까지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한번 끝냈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칼레이도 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힘이 좀 강했는데 어제부터 해가지고 어제 한번 슈팅이 나오고 한번 돌아서 오늘 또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강할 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누르면서 갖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매매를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클라루스도 세력선 있는 데서 전형적 활동은 그쪽 라인에서 이쪽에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매매를 했고요. 여기 나머지는 보면은 따로 이제 없고요. 클라루스 이것도 하긴 했는데 워낙 소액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미국 주식을 하다 보면 무슨 이게 제가 지금 뭘 하면서 저는 이제 사실 손실이 이제 없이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걸 제가 이제 또 이 교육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돌아가서 또 자꾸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이제 또 손실 나는 쪽으로 가버리거든요. 생각 마인드가. 왜냐면 이 자꾸 이 물론 이 수익이 나는 사람도 있고 뭐 손실 나는 사람도 있을 건데, 저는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이제 계속 하면은 수익이 이제 계속 나는 이유가 일정 부분 그냥 어느 정도 먹고 끝내버리기 때문에 그걸 유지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전에 스타일을 보면은 이제 쭉 이제 장중이든 장전이든 이제 길게 끌고 가면서 뭐 최소 20% 올라가기까지 계속 그냥 들고 가면서 먹는 스타일로 한 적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좀 기술적 반등으로, 예, 좀 이게 아니고 기술적 반등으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는 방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시간대에 맞춰가지고 좀 슈팅 나오는 시간대만 하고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그 어떤 자기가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시간대에서 꾸준한 수익이 나는 그 포인트, 그 부분에서의 시간대에서 그쪽 매매만 해서 자기가 자꾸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식을 하다 보면 쭉 벌다가 손실 나고 쭉 벌다가 손실 나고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건데, 그런 어떤 패턴에서 이제 벗어나려면 어쨌든 뭔가 수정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수정 부분은 자기만 아는 영역입니다. 자기에서 손실을 나는 영역이 분명히 있다면 그 부분을 자기가 자꾸 고치려는 습관, 인위적인 습관의 변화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부분들을 자기가 어떤 맞춤의 어떤 습관들을 맞춰야만 꾸준하게 수익을 가는 걸 자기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몇 달이고 손실 없이 꾸준히 가능하면 그런 식의 어떤 스타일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하루에 나는 무조건 20% 뿌려야겠어 해서 뭐 20% 쫙 하는 것만 했는데 20%를 기다린다라는 거는 20%의 손실까지도 기다려야 되는 어떤 그런 게 있거든요. 길게 먹으려면 길게 빠질 때도 기다리면서 끌고 가는 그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짧게 먹고 짧게 끝나면은 이 빠지는 것도 짧게 손절하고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어떤 비중들, 그런 것들을 자기가 살려서 최소한 어쨌든 손실이 안 나는 방법의 어떤 습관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저는 지금 이제 습관이 이제 완전히 맞춰진 거는 장전에 일정 수익을 벌고 나면은 오장을 안 하거든요. 요즘 아예. 그렇게 되면 손실이 그냥 아예 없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뒤에 돈을 더 벌려고 이제 하다 보면은 또 뒤에 이러면 또 계속 시간 끌다 가면 주식에 대한 시간도 길어지고, 그렇게 되면은 또 손실이 한 번씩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이제 없애려고 저는 장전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면 그냥 끊어버리는. 그리고 이제 수익의 목표도 자기가 이제 뭐 적게 연습을 할 때는 100만 원이지만 또 키우면은 1000만 원, 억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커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의 어떤 자기가 어디 이상이 자기의 한계점인가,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찾아가지고 평균 수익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쨌든 자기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그런 건.
저하고 똑같이 할 수 없습니다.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제가 하는 매매는 제가 경험이 가장 잘 돼 있는 부분에서 저는 먹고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단련된 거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어떤 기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계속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정말 손실 없는 쪽, 한 달에 한 번 손실 나올까 말까 할 정도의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어쨌든 수익이 계속 유지되면서 원금의 평균 50% 이상으로 끌어가는 그런 전략을 찾으시는 걸 위해서 계속 노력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저는 좀 빨리 끝냈고요. 장중에 어제도 이제 장중 칼리레이드가 이제 어제 이쪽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제 1등주 해가 쭉 올랐을 때 여기서의 어떤 플레이들, 에젤도 1등주였나? 그 다음 어쨌든 어제가 1등주 칼레이드였죠. 칼레이드 9시 반. 1등주 이 아이가 1등주 들어왔을 때 여기 타점, 그 다음에 여기 밀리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그 다음에 어차피 또 돌아서 올라가는 영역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빠지게 되면은 한번 자기가 뭐 이때까지 뭐 매매를 하는 사람이 있겠죠. 어쨌든 뭐 힘들어오는 구간에서 또 끌어가면서, 힘들어오는 순간 끌어가면서, 저는 요즘 이제 이런 게 좀 신호들이 너무 정확하게 이렇게 맞아 떨어지니까 세력선보다 진짜 너무 정확하게 들어와 버리거든요. 이런 것들이 뭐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이제 책을 좀 오픈하려고 하는데, 돌릴 때는 이 신호가 답입니다. 제가 보니까 돌릴 때는 이 신호가 답이었거든요. 근데 뭐 뒷시간대는 당연히 보는 건 아니고, 처음 돌림이 일어나는 그 구간들, 그 구간들에는 기본 빵들은 8%, 최소 8%, 길게는 뭐 40%, 80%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그런 어떤 기본 빵들을 먹고 나오는 거에서 만족하셔도 되고, 여기 장중에서 강하게 자기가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들은 이 구간을 먹고 들어가는 거고요. 49, 89, 49, 89, 49, 89 하면서 돌리는 1차 구간, 그 다음 2차 완전히 힘 들어올 때 또 먹는 구간. 그런 식의 흐름들을 이제 살피면 장중에서는 어쨌든 끌어가면서 먹는 거고, 장전은 장전의 세력선 돌리면서 먹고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근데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뭐 더 이상 할 것도 없죠. 장전의 세력선, 장중에 1등주, 그 다음 또 돌아나가는 힘이 들어오면 하고, 장전에도 이런 힘이 보이면 하고, 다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이게 뭐 다 올라갈 때 막 이게 딱 놓쳐가지고 아, 씨, 씨, 올라가는 못 먹었네, 이게 아니고 항상 안정권으로 돌아나갈 때, 그럴 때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뭐 지금 없고요. 어쨌든 뭐 오늘도 이렇게 좀 주저리 주저리 좀 이야기 좀 몇 마디 해봤습니다. 그래서 계속 소액으로 검증되어서 몇 개월간 수익 나오는가 되면은 그 뒤에는 돈을 키울 수도 상관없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이렇게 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